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3년 1월 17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는 마틴 루터킹 데이로 휴장하였습니다. 유럽 증시는 인플레이션 둔화징후로 인해 상승 마감하였는데 최근 유럽의 이상기온으로 인해 천연가스의 가격이 하락하며 물가 압력이 둔화되었고 체감지표의 저점 통과 등이 이 상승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연초 중국의 reopening 기대감이 강화되고 있음을 고려한다면 대중국 수출 회복 기대감은 직간접적으로 독일 등 유로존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경기 반등에 기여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18일 연준의 베이지북은 물론이거니와 생산자 물가지수 소매 판매가 발표가 되기 때문에 이에 대한 경계 심리가 커진다라는 부분은 감안을 하시면서 시장을 봐야 되겠습니다. 자, 뉴스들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이 꺾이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는 미국의 긴축의 속도 조절론이 계속해서 떠오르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날 발표되는 베이지북이나 생산자 물가지수가 보다 더 긍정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속도의 조절론은 훨씬 더 힘을 받을 수 있겠죠. 또한 이 유럽 증시 같은 경우에도 이 많은 양의 금리 인상이 선반영이 어느 정도 되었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미국을 시작으로 하는 이러한 흐름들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금융시장 우선이다라는 건 감안을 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겠네요. 다만 변수가 있다면은 이 중국이 살아나면서 중국을 시작으로 하는 경제 회복세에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전 세계 원자재가 다시금 중국으로 빨려 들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반등 이 부분도 어느 정도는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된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실제로 몇몇 원자재 같은 경우에는 벌써부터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데 이게 심각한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이 부분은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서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어떻게 보면 중국의 이슈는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이 동시에 떠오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또한 중국이 살아나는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미국의 경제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경제협력이 풀리게 된다면 글로벌 생산성이 위축이 될 수 있다라는 IMF의 경고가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이 경제적인 부분의 해결을 위해서 이 미중 간의 회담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루어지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솔직하게 이전에도 비슷한 이러한 이벤트들이 있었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해결이 잘 안 됐잖아요. 이번에도 그렇게까지 큰 기대감은 좀 피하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안 되는 부분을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되면 그에 맞춰서 움직이는 게 어떨까 싶은 것이죠.
자, 그리고 중국과 미국의 이러한 모습들이 보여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중국 같은 경우에는 내 편 아니면은 보복하겠다, 약간 이런 식의 스탠스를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중간에 껴갖고 상당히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게 정치적인 부담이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 이 중국의 코로나 확진자의 숫자가 굉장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한국 쪽에서 중국의 입출국 관련해가지고 규제를 어느 정도 높이려는 모습이 보여주다 보니까 중국 역시 보복을 했는데 LCC가 한국에서 날아설기 시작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얘기는 지금 유가도 비싸고 아무래도 이 경제가 안 좋은 상황에서 저렴한 이 항공사를 찾는 이러한 수요가 LCC 쪽으로 계속해서 집중이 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LCC 최근에 몇 년 동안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런 것들이 과연 실적의 반등으로까지 연결을 할 수 있을지 여기에 집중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무래도 경제가 안 좋다 보니까 저런 LCC를 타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저렴한 이 호캉스 같은 이러한 쪽으로 수요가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당연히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당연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실질적인 실적이 올라간다라는 소리니까 펀더멘탈적인 반등도 충분히 기대를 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호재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지금 이 윤석열 대통령이 UAE에 방문을 하면서 많은 양의 수주를 따오고 많은 양의 투자를 끌고 왔는데, 원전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에너지부터 시작해서 메타버스 같은 신사업, 그리고 바이오 쪽의 투자를 이끌어내는 이런 얘기들이 나왔다라고 하죠. 그럼 자연스럽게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어느 순간 올라올 겁니다. 지금 이 뉴스가 나왔다라고 해서 기대감의 해소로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줬는데, 이 내용은 실질적인 실적의 상승과 수요를 증가시키는 내용이기 때문에 요거는 바닥이 그렇게 낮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방산 역시도 실탄이랑 호재가 두둑한 만큼 다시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 한국의 스마트팜이나 아니면은 스마트 로봇들, 그리고 농기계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이제 주목을 받는 모습이 작년부터 보여주기 시작을 했는데, 1월 달이면은 이제 준비를 하겠죠. 농약부터 해서 이제 구매하는 물량들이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을 할 겁니다. 여기에 맞춰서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는 만큼 메타버스 쪽으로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약간 좀 안 좋은 부분, 걸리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아까 중국 쪽 때문에 원자재 가격 상승 말씀드렸잖아요. 이 경제의 이 지표라고 할 수도 있는 이 구리 가격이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구리뿐만 아니라 이 다양한 뭐 철부터 시작해서 알루미늄 쪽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림, 그리고 석유 같은 경우에도 반등하는 그림, 이 중국 때문에 보여줄 수 있겠죠. 관련주들은 이 부분은 보시면 좋겠되, 문제가 있다면 이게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이게 상승을 하면서도 시장의 하락 때문에 어떻게 움직일지 굉장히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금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경제가 조금씩 반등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더라도 높은 고금리가 유지가 됩니다. 자, 그럼 지금 당장 판매량은 어떻게 될까요? 비싼 제품은 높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구조적으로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이 할부만 하더라도 금리가 내구재가 많이 팔릴 수가 없는 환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단가가 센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힘들 수밖에 없다. 이거는 뭐 가구나 부동산 이런 쪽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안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감안하시면서 이쪽은 좀 피해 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면서 오늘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안내를 드립니다. 이외에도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같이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신 다음에 저랑 같이 이 어려운 시장 조금씩 조금씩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 가지고 이 121선이나 볼린저 밴드 여기만 지켜주면은 빠른 시간 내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걸 보자라고 했는데 결국엔 이탈이 됐네요. 그러면서 일단 61선 보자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61선 위에서 횡보하는 만큼 조금 더 빠질 수는 있어도 그래도 완벽하게 끝난 건 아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핵심 포인트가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안 누르신 분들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나오는 뉴스들을 좀 보자면, 자, 한전 UAE 원전 사업의 성공적 완수를 다짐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뉴스에서 팔아라라고 관련된 확실한 확정적인 뉴스가 나오다 보니까 시장이 빠지는 모습이 보여주곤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하면, 오케이, 기대감이 해소가 되었다 보니까 빠지긴 했어요. 그런데 실질적인 수주 물량 어떻게 됐죠? 많이 올라갔죠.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영업이익이 확 올라간 거 아니겠습니까? 수주 물량이 높다라는 건 그만큼 미래 먹거리가 많이 남아있다라는 것이고, 그만큼 결국에는 실적으로 연결이 되어서 가치가 올라가는 선순환 사이클이 만들어지는 것이니까요. 그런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단순한 기대감 하락으로 끝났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건 훌륭한 레퍼런스입니다. 완공했을 때 주변국들 역시도 계속해서 이걸 관심 있게 보고 우리도 한번 해주면 안 되냐? 분명히 이야기 나올 수 있을 겁니다. 환경이 다른 여러 국가에서 좋은 결과물을 얻는다? 이것만큼 좋은 게 없으니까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전에 윤석열 대통령님께 아무래도 이 원전 관련된 사업에 대해서 이 추워가지고 못 갔다? 이 내용 때문에 아, 이건 아니지 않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근데 이번에는 정말 한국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을 딱 보여줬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이제 나는 대한민국의 영업사원이다. 이번에 UAE 쪽에서 굉장히 많은 수주 물량과 그것 이외에도 한국에 투자하는 결과를 가지고 왔죠. 자, 그렇다라는 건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말 잘하셨다, 좋은 결과 만드셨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자, 그러면 다음 것, 후속은 또 뭐가 없을까? 시장에게 기대감을 주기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정치적인 부분은 뒤로 밀어두고 일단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잘했고 다음 거에 대한 기대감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우리는 야, 이거 잘하면은 또 다음에 원전 관련된 실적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볼 수 있는 건 아니겠냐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요 관련된 뉴스가 또 한 가지씩 나오게 된다면 이런 것 때문에 이전의 전적 때문에 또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겠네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일단 나오는 뉴스는 굉장히 기대감을 앞으로도 줄 수 있는 내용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 이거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수급을 한번 놓고 본다면 어제는 조금 매도세가 많이 나오긴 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매수세가 조금씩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매수세가 계속 연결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반등 언제 해도 이상할 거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 두 가지에서 플러스 확정이 어떻게 되는지 여기에 초유의 관심을 가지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수급이 결국에는 지지라인을 정하는 거니까요. 자, 그런 상황에서 차트를 한번 보게 된다면은 이제 지지라인을 어디를 봐야 되느냐 이걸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몇몇 분들은 11선 얘기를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전 이왕 보실 거면은 61선 이 한 분기 3개월 선까지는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제 막 추세 돌리고 쌍바닥 만들었는데 겨우 요거 이탈한다라고 해서 팔기에는 이런 모습이 기대가 되는데 아쉽지 않겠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지지라인을 보신다면 전 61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기 위해서는 일단 최우선은 121선 돌파, 이 위쪽에서 자리 잡는 모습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수급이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저는 머지않은 시간 내에 481선 혹은 241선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이 두 가지 라인 중에 한 군데에서 저항을 어떻게 확인하느냐, 요거에 대해서 조금 제가 보는 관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수급을 보잖아요. 그랬을 때 딱 맞닥뜨립니다. 그때 갑자기 우리 봤던 외국인이랑 기관에서 매도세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가 저항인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매도세 안 나오고 계속 매수세 이어진다? 그럼 다음 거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241선이 가까워졌잖아요. 근데 241선에서 매도세 안 나온다? 그럼 일단 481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나오면 거기가 저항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매도 안 나온다? 그러면 야, 이 두 가지는 수월하게 뚫겠네? 다음 스텝 보는 겁니다. 그랬을 때 볼 수 있는 라인이 어디다? 매물대 많이 쌓여있는 2만원 아랫부분까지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위치에서 꼭 봐야 되는 포인트들에 대해서 다시 확인을 해봤는데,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일단 나오는 뉴스를 놓고 봤을 때에는 뭐 지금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도 여전히 남아있고 실질적인 실적이 올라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다시 부각되면은 언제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수급을 봤을 때 현재 외국인 기관 조금씩 들어와주고 있는데 계속해서 이어주게 된다면 현재 위치에서 빠른 시간 내에 지지라인을 만들어갈 수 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지지라인 크게 본다면 61선까지 보면 좋겠고 빠르게 올라가기 위해선 121선 돌파 시에 240 혹은 480 일단 보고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매도 안 나오면 2만원까지는 쭉 보시면 되겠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에너빌리티에 대한 정리를 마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 보시면서 아, 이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는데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들을 통해 가지고 좋은 종목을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1월 1일 날 딱 찍었던 신년 맞이 종목들 어떤 거 올라갔는지를 그냥 가볍게 말씀드리면은 오늘만 하더라도 데이터 솔루션 급등했고요. 셀바스 AI나 휴림로봇, 로보로보 같은 종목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멤버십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요. 당장 이 관심 종목 5선이라고 말씀드렸던 거 취향에 맞춰서 선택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디어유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5종목 중에 5종목 모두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라고 해서 100% 항상 맞는 건 아니지만 이때 영상은 100% 전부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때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5종목 중에 2종목은 벌써 계속 올라갔습니다. 대표적으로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와 바이브 컴퍼니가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3개도 한 2에서 3% 정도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 아직 5%가 되지 않아서 말씀을 못 드리는 거지 수급이나 이런 것들은 계속 좋게 연결이 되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오늘도 또 한 가지의 멤버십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저랑 같이 좋은 것들 공부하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가 보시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이러한 부분은 멤버십, 그러니까 구독 옆에 가입하기 누르시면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요거 이제 한번 봐주시길 바라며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린 주정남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